파이팅!
진짜요?
죽음의 시선. <laughs>
<laughs> 쉐어 먼저. 거리 유지. 별 받으세요.
B, D,
이번에 BD예요. 네. 줄. 안전지대 BD.
캐리어.
9시 체리어. 머리 돌아가요. 연속마. 오른쪽 안전지대. 산개예요. 산개. 이동. 다음 진이.
부채꼴부터.
부채꼴, 네, 부채꼴 먼저. 6시에서 부채꼴 먼저. 탱커 나갈 준비. 나가요. 다음 체리어.
캐리어.
탱버.
저희 쪽이 12시.
네. 위치 확인. 디오프 5, 4, 3, 2, 1. 붙어요.
안으로.
보스한테, 네. 붙고 이동 준비할게요. 준비. 자, 차근차근 이동. 기전님 이동하시고 반절장판 볼게요. 원딜님 쪽으로.
저쪽으로 가야 돼요.
네, 이동할게요. 기전님 오시고.
하라님 갱신.
아, 했어요, 했어요.
방갈집 하고 나서 빨리 이동했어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갈게.
네네. 나이스, 나이스. 다시. 하루님 먼저 갱신하세요. 네. 그리고 저 이동할게요. 쉐어.
채워요, 채워요. 아니님 저랑 약간 붙어요.
다시 이동.
자기 자리로. 피 채워야 돼요.
네. 광역기. 광역기 맞고 한 번 더 갱신할게요.
끝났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끝났어.
아, 끝났구나.
저거 분신 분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네. 오케이. 1번 징 부근.
네. 2하고 1번 사이.
네.
행번 교환.
행버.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3분 처리예요.
네, 천무 처리.
다음 3연막.
네. 오른쪽 안전지대. 쉐어네요. 준비.
채워 준비.
쉐어예요. 이동. 쉐어.
채워. 맞고 넘어가요.
맞고 왼쪽으로 넘어가요. 왼쪽. 나이스.
다음, 저거. 가시 까는 거. 가시 이번에 징에 깔아야 돼.
네. 거리 유지 켜실 분 켜시고.
준비.
징에 깔아야 돼요.
줄 전질 켜면 안전하대요. 줄 끊으시고 들어가요. 나이스.
캐리어 먼저.
9시 체리요?
이번에 체리엇.
네, 9시 체리요.
선 광역 한번 나와요.
탱버인가?
저랑 형,
광역이요.
뭐 나오죠?
광역이요.
광역.
오케이. 제가 안 갚으면 넣어요. 안 갚으면 줘. 날개도 있어요. 됐어요.
다음 양쪽 나오면서 안전지대
아, 네. 오케이. 장갈죽이랑 안전 넓은 장.
그다음에 산개 아니면 저거요.
네.
이거 머리 기준.
머리 기준, 보스 기준으로 할게요. 보스 기준. 대기.
좌우 보고.
안전지대. 여기, 여기, 여기.
그다음에 산개.
한 개예요. 머리 기준 3개.
전질 키세요, 전질.
3개. 나이스.
다음 탱버예요.
네. 첫 타 맞으시고 감싸기로 두 번째 타 제가 맞을게요.
네.
나이스. 완벽해. 깼다.
필요할게요.
머리 돌릴게요.
장판 기능 나와요.
아까처럼 똑같이 하면 돼요. 구름 먼저.
네. 여유로운데 근데?
아까랑 똑같이. 깼다. 나이스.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끝났다, 끝났다.
<laughs>
<laughs>
쉽네.
아, 이거 입찰 금지예요? 큰일 났네.
전부의 비스를 알 때까지 입찰 금지.
어, 잠깐만. 비스, 비스.
피스 안 적었다. 전 안 적었으니까 이번 거 입찰 영식 반지만 할게요.
못 찾을 듯.
<laughs>